K세일 페스타, 코리아 블랙 프라이데이 등 연말 특수를 노리려는 유통업계의 움직임이 빨라졌습니다. 소비자들 역시 백화점, 마트 등의 연말 할인에 관심이 커지고 있는데요. 이와 관련된 내용 이슈 10분 체크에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관련 내용 여준상 동국대 경영학과 교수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교수님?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자, 이제 연말이 가까우니까 굉장히 할인 행사들이 막 많이 열리는 것 같아요. 백화점, 마트 할 거 없이 대규모 세일 진행에 지금 나섰죠?
네.
네, 교수님.
네, 연말이면 꼭 이맘때 백화점 같은 경우 정기 세일에 나서고 있고, 최근에는 코리아 블랙 프라이데이라고 해서 정부 차원에서도 이제 국가적인 차원에서 한국에 대한 관광 그리고 한국에 대한 이미지를 좀 높이기 위해서 최근에는 코리아 세일 페스타라든지 코리아 블랙 프라이데이 같은 것도 나타나고 있고, 미국이라든지 유럽을 좀 따라가는 그런 형태의 연말, 대대적인 그런 행사에 좀 나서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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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벤치마킹 한 거군요, 그러니까. 네. 올해 초입니까? 블랙 프라이데이가 올해 초인가? 작년 말인가 한번 대대적으로 하지 않았나요?
네네. 그때는 이제 초창기라서 많이 이제 참여라든지 또는 할인의 폭이 좀 약했다라면 최근에는 참여 업체도 늘어나고 있고 그리고 또 할인의 폭도 좀 커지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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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교수님 보시기 어떻습니까? 이렇게 대규모 세일을 하는 이유는 매출을 올리기 위해서 하는 거겠죠?
그렇죠. 기업 입장에서는 일단 연말에 재고를 좀 다 처분하고 다음 해를 위해서 이렇게 준비하는 그런 의미가 있고요.
네. 아, 네. 네.
아무래도 이제 해가 지나고 나면 또 값어치가 떨어지기 때문에 빨리 처분하려고 하는 그런 목적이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 소비자 입장에서는 이제 여러 가지로 그 일종의 분위기가 연말 되면은 의뢰 이제 큰 폭의 세일을 한다라는 어떤 그런 기대 심리도 있기 때문에 또 소비에 나서고 있는 그런 측면도 있겠습니다.
네. 네. 교수님 보시기에 이러한 할인 행사 이런 부분들이 우리나라 국내 소비 경제에 많은 영향을 줄 수 있다고 보시나요?
네.
그래도 상당히.
물론 이제 얼어붙어 있는 그 경기를 완전히 뒤바꿀 수 있을 그런 정도까지라고 볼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최근에 이제 좀 국가적으로 좀 이슈화되는 그런 블랙 프라이데이를 모방한 그런 것들은 좀 사람들에게 소비에 좀 나서게 할 수 있는 그런 동인이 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안 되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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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비 진작 효과가 생길 수 있다 이렇게 보시는 거군요.
네, 네. 하지만 아직까지는 이제 그런 행사들이 좀 초창기에 좀 자리를 잡고 있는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대대적인 그런 효과를, 경제적인 어떤 효과를 미국처럼 기대하는 것은 조금 시간이 좀 필요하다고 보여집니다.
네. 네. 미국은 블랙 프라이데이면 그 전날부터 아주 그냥 거기에 줄을 서는 모양이더라고요.
그럼요. 미국 같은 경우는 국가적인 그런 이슈고요.
아, 그래요?
그리고 단 그 몇 주 동안에 거의 연말에 매출의 20%가 그 기간에 달성된다라는 그런 리포트가 있을 정도로 아주 대단한 그런 큰 행사라고 볼 수 있습니다.
대단하네요. 하여튼 우리나라는 아직 그런 대규모 행사는 아직 초보적인 단계다. 교수님 보시기에.
아직까지 네, 네,
그 할인율이 말이죠. 그래도 우리나라 할인율이 50%, 70%, 뭐 80%나 해요.
네, <laughs> 네, 네, 네.
그 정도로 기업에서 그 이익이 남는다는 건가요? 어떻게 봐야 됩니까? 이렇게 하는 게.
솔직히 뭐 어떤 경우는 뭐 80, 90% 뭐 이런까지도 나오는데 뭐 소비자 입장에서는 정말 밑주고 장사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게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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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글쎄, 이거 이상한 거 아니야? 뭐 그래야 될 수도 있단 말이죠.
네.
예.
근데 그게 이제 저희가 이제 전문 용어로 loss leader 전략이라고 해서 그 손해를 떠안으면서 이렇게 제품을 다른 제품들을 많이 사게끔 유도하는 미끼 상품 전략이라고 합니다.
아, 그래요? 아, 그렇습니까?
그래서 이제 앞에 뭐 전면에 7, 80% 이렇게 내세우는 제품은 소수 제품에 한해 가지고 소비자들이 주목을 끌 수 있게끔 일단 그런 이제 심리적인 전략이 있고 그걸 이제 문전 걸치기 전략이라고 해서 영어로는 put in the door라고 하는데 문 안에 발을 걸쳐 놓으면 소비자들이 그 다음에는 거기에 따라서 이제 소비 행동을 하게 돼 있다라는 그런 심리적인 어떤 전략도 의미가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맞아요. 그래요, 교수님. 맞아요. 예. 예. 네. 네. 아, 약간 상술 아니에요?
네.
좀 속이는 것 같은데. <laughs>
그렇죠. 뭐 loss leader strategy 전략이다 보니 기업 입장에서는 그런 것을 전략적으로 활용한다라는 의미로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한 80%, 90%라서 싹 매장에 들어갔는데 보면은 이거 얼마입니까?
네.
그러면 아, 그건 30%입니다.
네. <laughs> 그렇죠.
이렇게 나온단 말이죠.
네, 네.
그러면 또 아예 들어왔으니까 사게 되고. 뭐.
일단 소비자의 관심을 끌게 하기 위해서는 그런 이제 loss leader, 그러니까 손해를 보면서까지 한두 제품을 사람들을 발을 이제 들여놓게 하는 그런 전략적 의미가 있다고 보겠습니다.
<laughs> 아, 네. 그런 거군요.
네.
자, 이렇게 할인 행사를 하게 되면 실제로 매출이 많이 오릅니까? 기업에서요?
네, 뭐 실제적으로 기업 입장에서는 이제 매출은 기본적으로 오르게 돼 있습니다.
교수님? 네.
하지만 일부 품목에 한해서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손해를 보면서 노마진, 뭐 심지어는 마이너스 마진도 있긴 있습니다.
네. 네. 아, 네.
그런데 전체적으로 보면은 마진율이 좀 높은 그런 제품들이 있습니다. 그런 제품들은 아무리 많이 할인을 하더라도 기업 입장에서는 마진을 챙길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기업 입장에서는 매출이 오르면서 또 함께 이제 마진도 전혀 뭐 손해를 보면서 장사한다라고 그렇게 볼 수는 없겠습니다.
음, 네.
분명 매출이 오르는 효과가 일단 1차적인 뭐 효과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기업에서 매출이라는 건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교수님?
네. 기업에서는 일단 매출이라는 것은 일단 제품 자체가 창고에서 많이 쌓여있기보다는 일단 많이 팔려나가야지만 원활하게 제품이 또 수급되기 때문에 그렇죠.
네. 아, 기업이 돌아가는 거죠, 일단. 아, 적게 보더라도.
마진을 좀 뭐 못하더라도 일단 밖으로 내보내는 것이 더 중요하다라는 그런 관점에서 일단 매출이 상당히 중요한 지표라고도 볼 수도 있겠습니다.
아, 음, 음, 음. 아, 그렇군요. 예.
네.
그 교수님, 이런 80%, 90% 행사 외에도 일상적으로 뭐 1+1, 또 뭐 덤 행사 이런 부분들의 어떤 할인 그 뭐라 그럴까요?
<laughs> 네, 네.
할인 기법이라 그럴까요?
네.
이런 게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네. 네, 네.
이런 부분들은 또 어떻게 봐야 됩니까?
뭐 영어로는 BOGO라고 해서 buy one get one 해서 하나를 사면 하나를 이제 얻는다라는 것은 이미 이제 오래전부터 이제 사용된 전략이고, 요즘은 1+2, 뭐 심지어는 1 플러스 뭐 3 이런 더 많은 이제 경쟁적으로 이제 덤을 내놓는 그런 이제 전략들이 이제 행사되고 있습니다.
아, 네. 얻는다. <laughs> 아, 어,
그런데 분명 기업 입장에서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마진을 마이너스로 가져가면서까지 또 안고 가지는 않는다고 보여집니다.
네. 네. 안 하겠죠?
다른 품목에서 분명히 마진을 챙겨서 수익을 얻어갈 수 있기 때문에 일부 품목에 한해서 무조건 1+1을 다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일부 전략적 상품에 한해서 이제 1+1을 사용한다고 볼 수 있고, 소비자 입장에서는 일단 덤으로 뭔가를 하나 얻는다라는 느낌에 선물을 하나 받아간다라는 느낌이 듭니다.
<laughs> 음, 음, 네. 네. 어, 음, 네. 네.
그래서 특히나 그런 이제 선물, 뭐 사은품 이런 것에 민감한 소비자들에게는 아주, 아주 유용한 또 기업의 전략적 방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음, 네. 요즘에는 그 뭐라 그럴까요? 그 조그만 그 이제 24시에서도 원 플러스 원이 다 하더라고요.
네네. 많이 하죠.
예.
요즘 편의점 같은 경우는 1+1을 하지 않으면 팔리지 않는다는 말이 나올 정도로 1+1이 대세가 됐습니다.
네. 아, 그래요? 네.
왜냐하면 이제 1인 소비자들이 일단 하나를 이제 살 때 그래도 하나가 더 끼워져 있으면은 그래도 자기가 이제 냉장고에 넣었다가 나중에 또 먹을 수 있다라는 그런 기대 심리 때문에 그래도 하나를 더 준다라는 거에 대해서 1인 소비자, 1인 가구 소비자도 그게 이제 이렇게 현혹이 될 정도로 이제 원 플러스 원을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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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원 플러스 원도 많은데 투 플러스 원도 많아요.
2+1도 있죠. 예.
두 개를 사라 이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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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어?
네, 네.
그러면 하나를 더 준다.
맞습니다. 예.
그게 결국은 매출 진작 효과에 상당히 크게 작용하겠어요, 아무래도.
그렇죠. 그리고 또 기업 입장에서는 잘 팔리지 않는 상품을 또 끼워가지고 팔게 되면은, 그런 이제 1+1이나 2+1을 통해서 그동안 재고 소진이 잘 안 됐던 상품들을 그렇게 끼워 넣기 식으로 판매를 하면은 재고 소진이 잘 되기 때문에 또 전략적 의미가 있고, 그리고 서로 협업을 해서 예를 들면 이제 A사와 B사가 협업을 해서 예를 들면 B사 제품이 좀 잘 안 팔린다는 생각이 들면 A사 제품하고 같이 공동으로 1+1, 2+1 전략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네. 네. 어, 네. 음, 아, 네. 아, 그렇게도 해요? 오. 교수님, 소비자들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이런 할인 행사라든가 뭐 원 플러스 원 행사 이런 부분들이 뭐 나쁘지는 않은 거죠? 어떻게 봐야 됩니까?
그렇죠. 뭐 소비자들 입장에서는 그래도 싸게 살 수 있다라는 합리적 구매를 한다라는 그런 또 생각을 하게 하고요.
네. 네. 음,
그리고 기왕이면 뭐 한 가지 맛만 봤다가 또 플러스 되는 것에 또 다른 맛, 또 다른 또 상품의 또 효용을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소비자 입장에서는 뭐 경제적으로 저렴하고 또 다른 베네핏, 혜택을 느낄 수 있기 때문에 뭐 나쁘지 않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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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동 구매를 혹시나 유발시키는 건 아닌가 그런 우려도 좀 들긴 하는데요, 교수님.
예, 그 우려는 분명히 있습니다.
아, 그래요?
충동 구매는 분명 이제 할인이라든지 특히나 뭘 끼워줄 때 충동 구매가 더 많이 일어난다는 그런 연구도 있습니다.
네. 네. 글쎄 말이에요.
그래서 뭐 소비자들 입장에서는 잘 따져봐야겠죠.
네.
이게 과연 내가 하나 더 구매를 해서 과연 소비를 다 할 수 있는 건지, 뭐 그냥 싸다는 의미에 그냥 손이 가져서 지갑을 열었다가 나중에 먹지도 않고 쓰지도 않고 후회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소비자들은 좀 더 합리적으로 1+1이라든지 또는 뭘 끼워주는 행사에는 좀 더 이렇게 이성적, 합리적 판단이 좀 요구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어, 글쎄 말이에요. 이게 회전이 빨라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딱 2 플러스 1 플러스 1이면 집계된단 말이죠, 먼저.
그렇죠. 네.
상당히 냉정을 찾고서 잘 따져봐야 된다.
네, 네.
다른 팁은 없으십니까, 교수님? 이러한 할인 이런 마케팅 기업에서 많이 일어나고 실제로 이런 부분에서 하여튼 우리 소비자들 입장에서 많이 널려 있는 것인데 거의 일상적으로 있지 않습니까?
음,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소비자들은 좀 더 이제 내구재 같은 경우, 다시 말해서 좀 오랫동안 보관하면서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은 미리 연말에 블랙 프라이데이라든지 좀 할인 행사를 많이 할 때 미리 좀 사놓고 쟁여놓는 것도 의미가 있습니다.
네. 아, 그러네요. 네.
하지만 뭐 유통기한 내에 다 소비할 수도 없는 그런 제품들을 싸다는 이유로 1+1이라는 이유로 이렇게 소비를 하는 경우는 나중에 제대로 쓰지도 못하고 버리게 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좀 더 이제 이게 어느 정도 사용 가치가 있는지를 좀 따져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면밀히 잘 따져봐서 구매를 해야겠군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충동 구매는 절대 하면 안 되고요.
<laughs> 네, 조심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laughs> 잘 알겠습니다.
네.
결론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지금까지 동국대 경영학과 여준상 교수였습니다.